기아가 스페인을 발칵 뒤집어 놨습니다. 사용 목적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변신하는 피브이파이브부터 이브이포, 이브이투와 같은 전기차 대중화 모델을 전세계 최초로 공개했는데요. 기존의 에스유브이 중심이던 기아의 전기차 라인업에 상용차와 세단을 추가하면서 전동화 전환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또 한 번 보여줬습니다. 캐즘 시기에 전기차 개발을 미루거나 투자를 줄이는 다른 완성차 제조사와는 상반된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모빌리티 클럽에서는 기아가 새롭게 제시한 전동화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네, 기아가 지난달 이십사일 스페인 동쪽 항구 도시인 타라고나에서 이브이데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기아의 이브이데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올해 두 번째 행사인데요. 이 년 전에는 한국에서 이브이나인과 이브이식스, 이브이파이브와 같은 양산 모델과 또 이브이쓰리, 이브이포 컨셉 모델을 선보이면서 주목을 받았었는데, 올해에는 한국에서 비행기로 만 킬로미터 떨어진 스페인에서 행사를 열면서 또 한 번 큰 기대를 끌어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오백 명 넘는 수많은 인파들이 한 곳에 모이면서 마치 유명한 축제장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한국과 유럽, 미국, 중동과 같은 다양한 지역의 미디어들이 한자리에 모이면서 글로벌 행사로 한층 더 규모를 키우면서 뜨거운 취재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선 기아 최초의 목적 기반차 피브이브이인 피브이파이브 양산 모델이 이번에 처음 공개되면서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어, 저 개인적으로도 가장 궁금했던 차량이었는데요. 기존에는 없었던 새로운 모빌리티를 제시한다는 기아의 전략 아래 심혈을 기울여 개발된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고객의 사용 목적이나 용도 등에 따라서 내부 공간을 다르게 하는 차량으로 이해하면 쉬운데요. 성호성 기아 사장은 고객들이 왜 완성차가 만든 제품에 적응해야 하나 라는 질문에서 pbv 개발을 시작했다고 직접 설명했습니다. 현장에는 피브이파이브 네 개 모델이 공개됐는데 모두 각진 형태로 과거 도로를 누비던 봉고차의 부활을 보는 듯 했습니다. 실제 용도와 내부 공간은 패신저와 카고, 와브, 크루 이렇게 네 가지 모델로 구성됐습니다. 패신저는 승객들을 실어 나르는 용도인데 탑승 규모나 고객 요구 등에 따라서 일 열과 이 열, 삼 열의 시트 배열을 다르게 배치할 수 있는 차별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이 원한다면 다양한 구성으로 제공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화물을 적재하는 카고와 이 열 시트를 접어서 적재 공간을 확보하는 크루 모델도 있었는데요. pbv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에스를 기반으로 낮은 차체와 평평한 구조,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서 운전자가 짐을 싣고 내리기가 훨씬 편리해 보였습니다. 교통약자를 배려한 기아의 따뜻함이 전해지는 순간도 있었는데요. 바로 휠체어를 탑재할 수 있는 와브, 그러니까 Wheelchair Accessible Vehicle이 피브이파이브의 모델 중 하나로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열 측면 문 아래에 있는 슬로프를 당겨서 휠체어가 오르고 내릴 수 있는 경사로를 확보하는 방식이었는데요.
휠체어 탑승자가 인도에서도 차를 타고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했습니다. 삼 열에는 또 별도의 시트를 마련해서 휠체어 탑승자를 가까이서 보조할 수 있는 부분도 신경을 쓴 게 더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밖에도 필요에 따라서 캠핑카나 냉동차 이런 다양한 용도로 변신 가능한 컨버전 모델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기존에는 휠체어 택시나 캠핑카 같은 특수한 목적의 차량을 마련하려면 운전자가 일반 차량을 직접 구매한 뒤에 별도로 또 개조를 거쳐야 하는 과정이 필요했었는데요. 앞으로는 별도의 돈을 쓰지 않아도 특수한 목적의 차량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들의 편의는 앞으로 훨씬 더 커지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피브이 파이브는 배터리로 움직이는 전기차답게 미래차 같은 그런 디자인이 돋보였습니다. 전면 A필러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주간 주행 등과 같은 과감한 디자인으로 피브이 파이브만의 정체성을 잘 보여주면서도 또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매끈한 라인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피브이 파이브에는 최대 칠십일 점 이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는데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사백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급속 충전으로는 배터리 용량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기까지 단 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기아는 올해 상반기 중으로 한국과 유럽에서 피브이 파이브 계약을 진행하면서 pbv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예정입니다. 기아의 pbv 양산을 가능케 한 기반은 바로 지난해 준공된 화성 이보 플랜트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전기차와 pbv 전용 공장으로 세워졌는데 단순 컨베이어 벨트에 따라서 부품을 조립하는 전통적인 제조 방식에서 벗어나서 컨베이어 벨트와 독립 작업장인 셀을 결합해서 유연한 제조 공장을 확보했습니다. 원형 형태의 셀 안에서는 각각의 조립 인원과 로봇 같은 게 배치되면서 고객들이 요구한 사항을 시시각각 반영해서 맞춤형 차량 제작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화성 이보 플랜트는 연간 십오만 대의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아의 전동화 전략을 펴기 위한 핵심 생산 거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아는 이천이십칠 년에 대형 피비브이인 피브이 세븐을 이곳 화성 이보 플랜트에서 조립하고 이후에 더 큰 규모의 피브이 나인 등으로 라인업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기아가 전기차 캐즘과 같은 어려운 업황 속에서도 pbv 사업에 도전장을 낸 것은 바로 높은 성장 가능성에 주목했기 때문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피브이 파이브는 승합차 그리고 화물차 같은 경상용차 시장을 겨냥해 개발된 차량입니다. 전기 승용차에 집중하는 다른 경쟁사와는 달리 전기 경상용차를 선제적으로 선보이면서 시장을 선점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상용차 시장은 아직까지는 내연기관차 중심으로 앞으로 빠르게 전동화 전환이 이뤄질 수 있는 그런 시장으로 꼽히는데요. 최근 이커머스 시장의 성장에 따라서 물류 배송 서비스에 필요한 경상용차 수요는 앞으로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강화되는 환경 규제 속에서 배송 물류업체들 입장에서는 전기차 운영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기존 내연기관차의 전기차 전환은 앞으로 더욱 빨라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기아는 이천삼십 년 pbv 이십오만 대를 판매해 전기 경상용차 시장에서 일 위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운 상태입니다. 이천삼십 년 전기 경상용차 시장은 연간 백십구만 대로 예상되는데 이 가운데 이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다양한 운송, 물류업체와 지금 물밑으로 작업을 진행 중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기아는 현재 우버와 쿠팡, 디에이치엘, 그리고 씨제이 대한통운과 같은 백여 개 업체와 pbv 공급을 포함해 다양한 사업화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기아는 이번 이브이데이를 통해서 구체적인 pbv 사업 전략도 공유했는데요. 기아는 승합차와 화물차, 캠핑카 등으로 변신하는 하드웨어 혁신뿐만 아니라 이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하기 위한 차량 소프트웨어 혁신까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삼성전자와의 협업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피브이파이브와 같은 pbv 모델에는 삼성전자의 사물인터넷 기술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쉽게 말해서 pbv 고객은 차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서 차량 밖에 있는 가전기기를 직접 작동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인데요. 베이커리를 운영하는 사업자를 예로 든다면 매장에 에어컨이나 오븐, 조명 같은 기기들을 자동으로 켤 수 있게 됩니다. 출근길 도중에는 매장의 어떤 재고 현황이나 업무 리스트와 같은 정보를 제공받아서 별도의 직원 없이도 영업 준비를 할 수 있게 되는 효율적인 업무 수행이 가능해집니다. 또 퇴근 모드를 작동해서 반대로 매장 기기를 끄고 보안 장치를 작동하게 되는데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업무를 수행하게 됨으로써 이용자들은 훨씬 편리한 그런 업무 수행이 가능해집니다. 피비브이라는 하드웨어에 최근 소프트웨어 기술을 결합하는 차별화 전략으로 다른 제조사 제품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겠다는 그런 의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기아는 피브이파이브뿐만 아니라 이브이포와 이브이투 컨셉 모델을 함께 선보이면서 전기차 chasm을 정면 돌파하고자 했습니다. 이브이포는 기아에서 처음으로 내놓는 준중형 전기 세단인데 지금까지 에스유브이 중심의 전기차 라인업에 세단을 이번에 새로 추가함으로써 새로운 선택지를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이브이포를 현장에서 봤을 때 세단 특유의 매끄럽고 낮은 차체를 갖추고 있었는데 세단 특유의 특징 때문에 최대 오백삼십삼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현대차 그룹에서 운영하는 전기차 라인업을 통틀어서 가장 긴 주행거리인데 고객들은 훨씬 충전의 불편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이브이포 후면부 지붕 양쪽으로는 기존 세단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스포일러를 배치했습니다. 스포츠카와 같은 날렵한 실루엣으로 현장에서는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브이포는 올해 상반기 한국과 유럽에 출시될 예정인데 유럽에는 현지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해치백 모델을 추가해서 수요를 더욱 끌어낼 예정입니다. 이브이포 유럽 가격은 약 삼만 칠천 유로로 한화로는 오천오백만 원으로 책정됩니다. 국내 가격은 아직 미정인데요. 삼천구백만 원대인 이브이쓰리보다 윗급 차량이란 점에서 사천만 원 초중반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브이투는 소형 전기 에스유브이인데 유럽과 같은 해외를 공략하기 위한 전략형 모델에 해당합니다. 소형차가 많은 유럽과 같은 현지 시장의 특성을 고려한 건데요. 내년 출시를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브이투는 이제 작은 차체이지만 내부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발됐습니다. 이 열 시트를 접고 일 열 시트는 최대한 뒤로 당겨서 넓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올해 이브이데이는 기아의 전동화 전환에 대한 변함없는 진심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성호성 기아 사장은 현장에서 결국 전기차 시대가 올 것이란 확고한 신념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기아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열다섯 개 전기차 풀 라인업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전기차 수요가 꺾이는 상황에서도 위축되기보다는 오히려 신차 모델을 더 늘리는 담대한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기아가 전기차 시장에서 목표한 대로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어, 오늘 모빌리티 클럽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